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유치부 예배 나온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에 우리 친구들을 정말 정말 기다렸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었지요? 전도사님과 함께 큰 소리로 예쁜 귀 척척 하고 전도사님과 부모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볼게요. 친구들 준비되었지요? 준비 시작! 예쁜 귀 척척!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야고보서 1장 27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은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도 전도사님을 따라서 읽어볼게요. 준비되었지요? 따라해 주세요. 경건한 고넬료는 어려움을 당한 이웃을 도와주었어요. 우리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경건한 고넬료는 어려움을 당한 이웃을 도와주었어요. 친구들, 전도사님 뒤에 어떤 사람들이 나오고 있네요. 우와, 키가 큰 군인이 누군가에게 인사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우와, 이번에는 힘이 센 군인도 다가와 인사하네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어떤 똑똑한 군인도 한 사람에게 인사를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이 군인들이 누구에게 인사하는 걸까요? 우리 친구들 궁금하지 않나요? 키가 큰 군인도, 힘이 센 군인도, 똑똑한 군인도 한 사람을 향해 인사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하, 바로 고넬료라는 사람이에요. 이 고넬료라는 사람이 누구이기에 이 군인들이 이렇게 기쁘고 반갑게 인사하는 걸까요? 우리 성경 이야기 속에 들어가서 얼른 고넬료를 만나볼까요? 우리 친구들이 나와라, 야! 해주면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준비, 시작! 나와라, 야!
친구들, 우리가 인사했던 한 사람, 이 사람은 고넬료였지요. 고넬료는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달리아 부대의 대장이었지요. 우와, 군대의 대장은 정말 정말 힘도 세고 똑똑한 사람이었겠지요. 그런데 거기다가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멋진 사람이었어요. 경건한 고넬료가 오늘 성경 이야기의 주인공이에요. 오, 전도사님 뒤에 어떤 한 사람이 정말 정말 힘들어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몸이 아픈 어떤 아저씨네요. 집에 누워있을 수밖에 없었지요. 몸이 너무 안 좋았거든요. 에치! 감기에 걸린 것 같기도 해요. 이때 누군가 똑똑 하고 문을 두드리네요. 누가 찾아왔을까요? 우와, 아까 우리가 만났던 경건한 고넬료예요. 경건한 고넬료는 몸이 아픈 아저씨의 집에 똑똑 하고 찾아왔어요. 그리고 정성껏 돌보아 주었지요. 경건한 고넬료는 열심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지요. 얘들아, 어서 모여봐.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자. 어느 날도 고넬료는 아이들과 가족들을 모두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시작했지요. 우와, 아빠, 저도 하나님께 열심히 예배드릴래요. 고넬료의 자녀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멋진 친구들이었어요. 경건한 고넬료의 가정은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주는 멋진 사람들이었지요. 세상의 사람들이 고넬료를 지켜보며 고넬료의 가정을 지켜보며 엄지를 척 올리고 멋지다고 칭찬하는 가정이었어요. 어느 날은 배가 고픈 아저씨가 집에서 굶고 있었지요. 이때 똑똑 하고 누군가가 배고픈 아저씨의 집에 찾아왔어요. 친구들, 누가 찾아왔을까요? 바로 고넬료였어요. 고넬료는 배가 고파서 굶고 있는 아저씨의 집에 찾아와 먹을 것을 나누어 주었지요. 감사합니다. 제가 배가 너무 고팠는데 고넬료 아저씨 덕분에 배가 불러졌어요.
배고팠던 아저씨는 고넬료가 가져다 준 맛있는 음식을 정말 맛있게 먹고 기뻐했어요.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도 했지요. 경건한 고넬료는 배가 고픈 이웃도 돌보아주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은 어떤 할머니가 집에서 아파하고 계세요. 에치! 하는 감기가 걸린 것 같아요. 집에서 누워있는 할머니를 아무도 찾아와 주지 못했을 때 똑똑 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이번에는 누가 찾아왔을까요? 오, 이번에도 고넬료가 할머니의 집에 찾아왔어요. 할머니, 몸이 많이 아프시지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경건한 고넬료는 아픈 할머니를 정성껏 돌보아 주었어요. 아이고, 고마워요. 고넬료에게 할머니는 기쁨으로 인사했지요. 몸이 아파서 누워있다가 정성껏 돌봐주는 고넬료 덕분에 몸이 많이 나아졌어요. 경건한 고넬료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아픈 사람들에게도 전해주는 멋진 사람이었어요. 이곳 저곳 고넬료는 힘들고 아픈 사람들을 돌보아 주기 시작했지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직접 찾아가서 마음껏 몸을 다해서 도와주는 고넬료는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그 듬뿍 받은 사랑을 사람들에게 모두 아낌없이 나누어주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오늘도 고넬료는 무릎을 꿇고 앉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멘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지요. 경건한 고넬료는 매일 아침 하나님께 찬양하며 또 매일 아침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멋진 사람이었어요. 친구들, 경건한 고넬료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기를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열심히 전하는 멋진 사람이었지요. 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음에 감사하는 사람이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고넬료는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경건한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많은 이웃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준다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경건한 고넬료가 행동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열심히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이 듬뿍 받은 사랑을 다른 이웃들에게도 나누어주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시고 계시는 어머님, 아버님, 오늘도 우리는 경건한 고넬료의 이야기를 함께 보며 하나님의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경건한 고넬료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늘 기쁨으로 함께하는 사람이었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었지요. 우리가 경건한 고넬료의 이야기를 보고 들은 것처럼 우리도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멋진 이웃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또 하나님께 사랑받은 것을 다른 이웃들에게도 전해줄 수 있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꼭 함께해 주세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오늘 고넬료처럼 우리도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찬양하는 것 멈추지 않고 멋진 예배자들로 살아가기를 축복해요. 또 많은 이웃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고 힘들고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도와줄 수 있는 마음, 아픈 사람들에게는 치료해 줄 수 있는 예쁜 마음을 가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하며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전도사님이 예쁜 손 하면 친구들이 예쁜 마음 해주세요. 예쁜 손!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경건한 고넬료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럭무럭 자라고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잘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 쫑긋 하고 들은 것을 옆에서 부모님께서도 지켜보셨지요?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정말 잘 들었다고, 예배를 정말 멋지게 예쁘게 드리고 있다고 칭찬의 박수와 격려의 박수로 꼭꼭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함께 축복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규칙적으로 경건 생활을 하게 하소서입니다. 화면을 보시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경건한 자녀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자녀가 무엇보다 경건에 이르는 훈련에 힘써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사람이 되게 하소서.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하루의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인 예배가 되게 하소서. 경건의 습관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경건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생각과 말과 행동이 거룩하여지고 세상의 악을 분별하고 이길 수 있게 하소서. 참된 경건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생활이니 범사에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행하게 하시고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게 하소서. 우리 자녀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되어 육체의 사람이 아닌 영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성결하게 살게 하소서. 거룩한 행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이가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유치부에서 부모님과 친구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오늘도 1월 셋째 주 유치부 예배 나오신 친구들과 부모님을 환영합니다. 우리 벌써 1월이 시작한 지도 3주가 되었네요. 우리 친구들과 매일 함께 매일매일 예배의 표를 보시며 공동체 성경 읽기와 기도하는 시간을 지켜주시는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2022년에 말씀으로 더욱 경건하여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멋진 예배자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가정에서 꼭 함께해 주세요. 또한 대면 예배의 방역 수칙을 잘 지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함께 대면 예배에 나오실 수 있다면 꼭꼭 11시 30분 예배에 참여하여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함께 모여 예배드리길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 후에는 후속 활동이 바로 진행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가정에서도 후속 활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기억해보고 실천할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도 함께해 주세요. 아직 얼굴을 보지 못한 5세 친구들이 있지요. 5세 친구들을 얼른 보기를 소망합니다. 가정에서 드리는 유치부 예배에 꼭꼭 열심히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으로 무럭무럭 자라길 소망합니다. 이번 주에도 매일매일 성품 기도문이 공유될 예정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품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럭무럭 자라길 소망하며 경건한 고넬료처럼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길 소망하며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